구독자 수가 많아질수록 후원금이 더 들어옵니다.
댓글로 아이디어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광고도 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네, 인터뷰텔라 오늘은 김인영 교수님과 민주주의의 환상을 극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수님, 되게 답정너스러운 질문인 것 같은데, 어, 민주주의가 영어로 democracy잖아요. 근데 이게 제대로 된 번역인가요? 민주주의, democracy.
예. 그 민주주의가 democracy가 아니고요.
네.
Democracy가 민주주의로 번역된 거겠죠.
네, 맞습니다.
근데 그 번역이 이, 잘못된 번역입니다.
음,
보통 주의라는 번역은 어, 접미사에 영어 접미사 ism이 들어갈 때 우리는 주의를 씁니다.
음,
근데 유독 이상하게 democracy가 ism이 없는데도 십구 세기 말 일본 학자들이 어, 민주주의로 번역을 했어요.
음,
어, 그때는 그 민주주의라는 말을, democracy를 민주주의로 번역을 할 때, 어, 왕정을 극복한, 아, 시민에 의한 정치를 얘기할 때 민주주의와 아, 공화제, republic을 혼용해서 썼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는데 이제 우리는 공화제 부분은 그동안 논의가 되지 않았고, 어, democracy를 민주주의로 번역한 것이 주로 많이 사용되었죠.
음, 네.
근데 그 민주주의라는 이 번역이 사실 잘못된 번역이다.
음,
그래서 뭐로 번역을 해야 되느냐?
음,
어, 제일 좋은 번역은 다수정입니다.
네.
아, 왜 다수정이냐면 뭐 일 인이 다스리는 체제, 또 소수가 다스리는 체제는 귀족정이죠.
음, 다수정. 네. 네.
그리고 이 다수가 어, 결정하는 체제를 우리는 민주주의라고 그랬을 때 그거를 다수제라고 하는 게 많습니다.
음, 음,
음, 또는 뭐 어떤 분은 민주정 또는 민주정체라고 하는데 그것도 저는 좀 반대합니다.
네. 음,
민이 주인이라는 것과 민이 다스린다라는 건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에, 에, 개가 있다.
네.
개가 있는데 저 개는 내 개야 라고 그랬을 때 소유권이죠.
네. 네.
어, 그렇다고 그래서 어, 내가 소유권이라는 것은 뭐 팔고 사수고 막 할 수 있죠.
그쵸.
근데 개의 입장에서 보면은 나, 나는 어, 나야 라고 그랬을 때 어, 어떤 독립성을 가질 수가 있어요.
음,
그거는 민주가 아니라 다스로, 나는 내가 다스린다라는 것과는 다른 의미입니다.
네.
그런 의미에 있어서 이 민주주의라는 것이 민이 주인이다라는 그런 번역은 사실은 원래 아리스토텔레스라든가 그리스 그 민주주의에서 나온 개념과는 좀 다릅니다.
음, 네.
아, 무슨 얘기냐면은 민주주의는 원래 민이 다스리는 것이지 민이 주인이라는 것과는 좀 다르다.
아, 네. 네. 아, 아,
아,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 대한민국의 주인은 어, 민주주의 국가니까 국민이다 라고 그랬을 때 국민이 대한민국을 막 팔아버리고 이런 거는 안 된다라는 거죠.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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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민이 다스릴 때는 상당히 신중하고 조심스럽고 미래지향적으로 되지만 내가 저거 주인이다, 주인의식만 얘기하는 것과는 좀 다르다.
음,
그래서 우리는 민주를 민이 다스린다라는 것으로 해석해야지 주인으로서 해석하는데 많은 문제점이 생겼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럼 민주가 국민이 주인인 사상이라는 거는 아예 잘못된 통념인 거네요?
예, 잘못됐다고 저는 봅니다.
아,
예를 들어서 자, 내 나라의 주인은 나다, 우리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했습니다. 보통 건널목에서 빨간불이 있으면 건너가지 않습니다.
네.
근데 사람들이 한 삼십 명 모이면 야, 가자. 그러면 건너갈 수 있어요.
음,
자기들이 스스로 법을 만드는 거죠.
네.
이것이 이거 민주주의 국가니까 괜찮아. 다수가 얘기하면은 뭐든지 가능해.
음,
라고 한다라면 거기에는 혼돈이 있을 뿐입니다.
음. 그러면 그 다수가 다스리는 것, 즉 데모크라시가 갖는 한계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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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모크라시, 아래, 이제 뭐, 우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아테네 민주주의에서, 어, 다수가 다스렸을 때 생긴 문제는, 어, 보통 democracy를 정의할 때 앞에다 아테네에서는 뭘 붙이냐면 anarchic democracy라고 그래요.
네. 음,
democracy가 어, 무질서로 간다는 거죠.
음,
즉 다수가 자신들이 통치한다라고 보니까 뭐든지 다수의 이름으로 만들어냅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어, 소크라테스의 죽음, 그것은 어, 아테네에서 시민법정에서 이루어진 것이거든요.
네.
한 오백 명이 모인 시민법정.
아, 음,
그때의 법정은 지금과 다르죠. 재판관이 누구냐면 오백 명의 시민이 재판관입니다.
네.
그들이 듣고 보면서 어, 결정을 내립니다.
아, 다수결로. 음,
결정을 내렸을 때 너는 죽음이라고 그랬을 때 소크라테스는 받아들이는 것이 그것이 진실이 아니지만, 진리가 아니지만, 진리가 자신이 요구하는 것과 주장하는 바와는 다르지만 청년들을 현혹했다고 그러니까 다르지만 그것이 민주적 결정이라고 그래서 받아들인 겁니다.
네. 음, 네. 네. 아,
그랬을 때 이런 다수결이 항상 진리는 아니라는 거죠.
음,
또 다른 예를 든다라면 히틀러를 만들어낸 독일의 바이마르 헌법, 우리가 최고의 헌법이라고 얘기해요.
네. 아, 네.
역사상 최고의 헌법이라고 그러는데 그 바이마르 헌법에서 다수결에 의해서 나치당이 발흥을 해서, 그렇죠.
네. 음, 그것도 다수결로.
어, 히틀러가 정권을 잡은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많은 나라에 있어서, 많은 나라에 있어서, 어, 파퓰리즘에 의해서 당선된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음, 네.
우리가 페론이라든가 또는 차베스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사실에 있어서는 제가 보기에는 독재입니다.
음, 네.
다수 독재.
음, 음,
그런데 이분들이 뽑힌 건 전부 민주주의에 의해서 다수결에 의해서 뽑혔습니다.
아,
선거에 의해서.
음,
그런데 이들은 사실은 어떻게 된 것이냐면 동원된 다수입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 예, 동원됐다라는 거죠.
동원된 다수.
mobilize 됐다라는 것. 즉 민주주의에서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은 이 동원된 다수에 의한 결정이 민주주의로 포장된다는 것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런 이 다수가 항상 진리는 아니다.
음,
우리가 민의라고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네.
민의는 어제의 민의와 오늘의 민의는 다릅니다. 음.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출마했다고 그래서 오늘의 인기가 내일의 인기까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어, 박근혜 대통령 인기가 높아서 당선됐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인기가 낮습니다.
네.
즉, 어, 이 민의라는 것은 항상 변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그 민의를 항상 고정된 거로 생각하고 항상 절대 진리로 생각해요.
네. 음, 음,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민의라는 부분들도 다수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민의를 항상 참 조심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얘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문득 궁금해지는 게 그러면 포퓰리즘, 우리 흔히 포퓰리즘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거랑 민주주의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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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주의와 포퓰리즘은, 포퓰리즘은 일종의 에, 대중주의입니다.
네, 네,
포퓰리즘의 에, popular는 피플이니까 대중이 주도하는 체제입니다.
음, 네,
그리고 대중을 고려하는 체제로 바꿉니다. 자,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 대중을 고려한다.
네,
그러면은 대중이 원하는 것을 주면 되죠.
음, 음,
근데 대중이 원하는 것은 나라의 장래와는 관계없이 더 많은 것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정치인들은 어떻게 되냐. 대중이 원하는 것을 주죠.
네, 음,
복지, 포퓰리즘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복지를 자꾸 주게 됩니다. 그러면 그 나라는 사실은 어, 재정위기에 빠질 수도 있는데 그렇게 주는 사람들이 선거에 의해서 당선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포퓰리즘에 의해서 당선된 뭐 지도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음,
그 포퓰리즘이 뭐하고 연결되냐면 민주주의의 선거와 연결이 됩니다.
음,
그래서 포퓰리즘과 민주주의를 연결하는 그 중간 단계에는 선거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 선거라는 걸 통해서 국민이 원하는 것을 주는 사람, 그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정책을 우리는 포퓰리즘 정책이라고 그러고요.
음, 음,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당선된 사람들은 선거에 의해서 당선된 것이기 때문에 다수에 의해서 당선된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지극히 민주적입니다.
음, 그쵸.
그래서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둘은 선거에 의해서 연결이 되고 항상, 항상 선거는 포퓰리즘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네. 아,
아, 그래서 민주주의가 가진 한계는 선거를, 대민주주의죠.
네.
선거를 치른다는 의미에 있어서 그 선거가 아, 표를 사고 파는 그런 과정이 되거든요.
음, 음,
우리가 항상 국민들에게 뭐 돈에 의해서 좌우되지 말라고 하지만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사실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좌우됩니다.
네. 음,
왜냐하면 아, 저 지도자가 나에게 뭘 줄까를 생각하고 찍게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 사람들은 어, 지도자는 표를 매입, purchase 하는 거고요. 우리들은 표를 팔게 되는 겁니다.
음,
그 과정에서, 과정에서 포퓰리즘이 개입되는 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음. 아, 그럼 한계점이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이런 한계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예. 어, 우리는 어, 원론으로 돌아가야 되고 역사로 돌아가야 됩니다.
네, 네,
영국의 민주주의, 영국의 대의민주주의는 어, 그 시작이, 시작이 자유주의였습니다.
네, 음,
즉 왕으로부터 신체의 자유, 왕으로 왕이 내 재산을 함부로 뺏어가는 것에 대해서 막고자 사유재산권의 보호, 그죠?
네, 음,
재산권의 자유, 그렇죠?
네,
그리고 경제활동의 자유, 무역의 자유, 이런 것을 위해서 왕으로부터 권한을 뺏어냈죠.
네,
그게 만들어진 게 의회고요.
네, 맞습니다.
그거를 의회민주주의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네,
근데 그 의회민주주의는 결국에 있어서 본질이 뭐냐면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음,
즉 의회를 만든 이유는 국민의 부르주아나 또는 산업자본가나 모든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 신체적 자유, 자유를 위해서 만든 체제죠.
네,
그래서 법을 만들려면 의회의 허락을 받아라.
음,
또 세금을 거두려면 의회의 허락을 받아라. 또 전쟁을 하려면 의회의 허락을 받아라.
음, 음, 네,
라는 것은 결국에 있어서는 왕의 자유가 아니라 국민 또는 시민 또는 부르주아 또는 자본가들을 위한 그런 자유를 위했던 것입니다.
네,
그런 거를 통해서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서 의회민주주의를 만든 거죠.
네.
의회민주주의는 결국 본질이 자유민주주의인 겁니다.
아, 그럼 목적이 자유가 되는 거네요?
그래서 그렇죠. 핵심은 자유의 보호죠.
자유. 아,
그래서 우리는 원래대로 돌아가라. 즉 민주주의를 규정하는 무엇을 위한 민주주의냐?
네.
항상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음,
우리 민주주의 뭘 위해서 하지? 평등을 위해서 할 수도 있고요.
음,
또는 자유를 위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자유를 위해서 하면 그것이 자유민주주의가 되고, 평등을 위해서 하면 그것은 사회민주주의나 궁극적으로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게 되는 겁니다.
아, 아, 아,
그래서 근데 사실은 이 평등도 자유민주주의 안에 있습니다.
네.
무슨 얘기냐?
아, 그쵸.
민주주의는 정치적 평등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경제적 자유와 정치적 평등을 합한 것이 자유민주주의가 되는 거죠.
아, 네. 아, 네.
그래서 사실은 이 민주주의를 통제하려면 근본적으로 자유주의가 우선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확실하게 해야 된다.
네. 아,
아, 그리고 무엇을 위한 민주주의인가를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는 거죠.
네.
근데 이미 역사적으로 평등을 위한 민주주의, 즉 인민민주주의, 사회민주주의는 공산권의 몰락으로 이미 역사에서 퇴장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그 퇴장한 민주주의를 사실은 우리는 다시 갖다 쓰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한국 정치의 모습인 거죠.
네.
뭐 예를 들어서 사회적 기업이라든가 또는 경제적 불평등을 민주주의로 해결하겠다.
음, 음,
라는 것은 경제적 불평등은 평등하게 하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경제적 평등이란 말이에요.
네. 네.
부자인데, 백억 원 부자인데 돈이 많어.
네.
뺏어서 나한테 줍니다.
네.
어, 그러면 한 번은 되죠.
아, 네.
하지만 그게 지속적이라는 건 아니죠.
아,
자꾸 뺏기면 어떻게 돼요? 돈 안 만들고 싶죠.
아, 그쵸.
그렇죠. 뭐 내가 왜 받습니까?
다 같이 가난해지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 결국은 말씀하신 대로 다 같이 가난한 체제가 되는 거죠.
네. 아,
그것이 사회주의고 결국에 있어서는 공산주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체제는 실패했는데 자꾸 우리는 말은 거기로 가겠다라고는 안 하지만 본심은 거기로 가겠다라고 있는 거죠.
음, 네.
아, 그래서 우리의 민주주의의 문제점은 결국에 있어서는 이미 실패한 어, 경제적 평등을 위한 그런 뭐 인민민주주의나 또는 사회민주주의나 사회주의로 가겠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나와 있다.
아, 네. 음, 음,
그래서 정치적 방법에 의해서 격차라든가 불평등을 해소, 정치적 방법으로 경제를 해소하려는 그런 시도들은 자제되어야 된다.
네. 네.
그 자제는 결국은 자유민주주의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아. 아, 또 한, 한 가지 제가 문득 생각난 게, 그, 우리는 지금 민주주의를 위한 민주주의, 그러니까 약간 민주주의가 성역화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또 왜 그런 거예요?
예, 말씀하십시오. 예. 그렇습니다. 예. 민주주의의 성역화, 민주주의의 절대화, 민주주의의 이념화, 또는 말씀하신 대로 민주주의의 목적화.
네, 네,
이것은 한국의 역사에 있어서 어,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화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네, 네, 네,
그 과정에서 본인의 생각은 전 이렇습니다. 어, 정치적 민주주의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사람들이 좀 배가 불러야 된다.
음,
그래서 정치적 자유를 위해서는 그 앞에 경제적 자유가 존재해야 된다.
음,
즉 배고픔으로부터의 자유가 있어야지 정치적 자유도 생각할 거 아니냐라는 것이 근대화론의 핵심입니다.
네, 음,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도 그런 식으로 생각했고요.
음, 네,
그런 과정에서 정치적 자유가 좀 제약됐었죠.
음,
제약됐다라고도 얘기하고 경제적 자유가 후순위였죠.
네,
경제가 우선이었었으니까 정치적 자유가 우선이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시절에 민주화 투쟁을 했습니다.
음,
민주화 투쟁을 하는 과정에서 어떤 생각을 했느냐?
네.
민주주의 아니면 죽음을 달라라는 식으로 민주주의를 절대화했던 거죠.
아, 음,
그러니까 즉 어떤 사람들은 경제적 자유보다 정치적 자유를 우선시했었던 거죠.
음, 네.
그런데 그런 자유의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구백육십 년에 사일구 혁명이나 또는 천구백팔십 년에 서울의 봄이나.
음,
근데 그것들은 다 실패했습니다.
음,
왜? 중산층들이 아직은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조금 우리가 부자가 된 다음에 조금 먹고 살만한 다음에 우리가 어, 정치적인 자유를 가져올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했던 거고, 역사적 과정은 다 그렇습니다.
음, 그 다음에. 아, 음, 음,
그래서 팔십칠 년에 성공한 거죠.
음,
많은 그 민주화 국가들을 보면은요, 어, 뭐 이집트도 그렇고 민주화되고 나서 다시 권위주의를 얘기를 합니다.
네.
그 이유는 아프리카도 그렇고요.
아, 네.
경제적으로 부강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다라고 국민들이 새로운 걸, 경제를 원하는 거예요.
아, 음, 그쵸.
아.
먼저 배가 불러야, 그 다음, 그쵸.
그렇죠. 배가 불러야지 정치적 자유, 나 투표할 기분이 나죠.
네.
누구를 내가 뽑겠다.
<laughs>
아, 내가 민주주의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지만 아프리카 국가에서 민주주의가 안 되는 이유는 경제가 받쳐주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네. 아,
즉 민주주의로의 길을 닦는 것은 우선 경제적 성장이라는 겁니다.
네. 음, 정말 이해가 쏙쏙 됐습니다, 교수님.
예. 아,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리고 민주주의에 대한 환상도 확 깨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 인터뷰텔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